축사가 있으면 다음에 격려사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. 우리 저 지은경 박사님, 네, 지은경 박사님의 격려사 듣겠습니다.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. 네.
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방금 소개받은 지은경입니다. 저는 1987년도에 김남조 선생님, 박재상 선생님, 또 최은하 선생님이 이끄는 그 보리수 신앙송에서 자화상이라는 시를 발표하면서 문단에 나왔습니다. 이근배 선생님을 스승으로 모시고 그분의 추천으로 문단에 나왔는데, 문단에 30년 이상 이렇게 몸을 담고 있다 보니까 참 많은 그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. 사실 저는 오늘 여기 오면서 도창의 교수님이 저희 월간 신문에 고문으로 계세요. 그리고 수요일마다 시합평에 창작 강의를 하십니다. 그래서 노 교수님을 이 먼 데까지 혼자 보내드릴 수 없어서 모시고 같이 왔는데 좀 당혹스러웠습니다. 제가 표창의 대상자가 될 줄은 몰랐어요. 그래서 갑자기 제 이름을 불러서 당황을 했는데요. 문단 30년이 넘도록 저는 여기 상을 별로 받지 못했어요. 문단상을. 그만큼 그 상을 받는 것도 그래요. 글도 잘 써서 받고 인맥도 좋고 뭐 이래서 받는 분들도 있는데, 저는 태생이 어디 가서 아부할 줄 모르기 때문에 그 상 같은 데는 견눈도 본 적이 없습니다. 근데 이렇게 오늘 또 수상을 하게 돼서 감사드리고요. 지금 제가 지금 한 몇 살로 보이나요? 한 40살밖에 안 보이죠? <laughs> 맞습니다. 우리 교수님하고 그 경로석에 앉았는데 절 보고 일어나라 그러더라고요. 어느 노인분이 오셔갖고 좀 일어나야 되지 않느냐 그래요. 근데 우리 황성규 회장하고 같은 동갑입니다. 그러니까 적지 않은 나이죠. 예. 우리 황성규 회장님하고 인연을 맺은 거는 한 3, 4년 됩니다. 태극기를 아니요. 이 책이 태극기 선양 문학 창간호인데요. 3분의 2가 태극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태극기의 역사와 우리 또 황성규 회장님이 태극기를 어떻게 사랑하고 어떻게 이 보호하고 또 달기 운동을 하고 이랬는가를 전부 다 이 책에 담겨 있어요. 그래서 이 책을 만드는데 제가 좀 일조를 했습니다. 이래서 우리 황성규 회장님하고 인연이 됐어요. 그래서 본래 태극기 선양 중앙회죠. 네, 운동 중앙회인데 태극기 선양 문학회가 4년 전에 발족을 한 겁니다. 그래서 문학을 하시게 됐죠. 우리 황성규 회장님도요. 그래서 이 문학이라는 게 몸으로 물론 뛰어서 글을 쓰기도 하지만은 정신으로 우리가 글을 쓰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글 쓰는 사람들은 사실 그 지구의 자장도 뚫는다. 그 정신세계가 상당히 높다는 이런 표현을 하죠. 그래서 여기에 오신 분들은 물론 문인도 계시고 또 예술을 하신 분도 계시는데 200여 년 전에 헤겔은 이미 그런 말씀을 했어요. 21세기에 나올 것은 철학과 종교와 문학일 것이다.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. 지금 고마에 보면은 그렇게 흘러가고 있어요. 그래서 너무 긴 말씀을 드리면 안 되겠지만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이 문학을 하시는 분들은 선비 정신을 갖고 있어요. 선비 정신은 우리가 정의롭고 의롭고 거짓말하지 않고 이 사회의 이웃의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봉사하고 이러한 정신을 가진 사람들이 문학인입니다. 우리가 K-팝이니 한류니 해가지고 세계의 OECD에 우리가 10위 안에 드는 대단한 대한민국이라고 합니다. 그러나 경제는 우리가 그렇게 발전했어도 우리의 정신문화는 그만큼 발전했다는 생각이 안 들어요. 왜? 톡에서도 하루에 1000개가 넘는 톡이 들어오지만은 말은 우리가 화려하고 멋있게 하지만은 실천을 하는 건 쉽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 태극기 선양문학에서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린다면 이 황성기 회장님은 말로만 하는 애국이 아니고 몸으로 50년 이상을 뛴 태극기 사랑을 진정으로 애국을 하신 분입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제가 노 교수님을 모시고 오면서 저희 사무실 문 닫고 왔거든요. 하루. 이 행동으로 옮기는 이 회장의 모임에 내가 가지 않을 수 없다 해서 오늘 이 자리에 왔는데 정말 잘 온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 2022년도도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. 여러분 남은 날 모두 마무리를 아름답게 잘 하시고 2023년도에는 태극기 선양 문학회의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